Yo, what's up, man? 왔어. 어디? 부산 해운대. 근데 비가 열날이 와. 오랜만에 부산 왔는데 날씨 완전 shit. 그래도 What's up, man은 부산 왔기 때문에 가야죠. Let's get it! Bam! 야, 이거 우리 진짜 할 수 있어? 솔직히 생각해보니까 어딜 가지? 아, 네, 죄송합니다. 부산 어딜 가야지 재밌는 거예요?
남포동에 가면 자갈치 사이는 회 아니십니까? 회.
배고프세요?
회 가니까 침이 넘어간다.
사탕이라도 드릴까요? 여기 사탕 있는데.
회가 전문이에요.
저번에 강원도를 갔었어요. 완전 바가지를 씌우려고 그러는 거야.
사투리 쓰면 바가지 안 쓰기.
사투리? 이거 얼마예요 하는 거 그건 어떻게 부산 사투리로?
이거 얼만기요?
이거 얼만기요? 이거 3만 원이에요. 그러면 또 여기서는 어떻게 깎아요?
2만 원이라 가만히 너무 비싸다.
그런데 안 해주면
딴 사람 되지.
부산 무서운 것 같은데? 나 서울로 다시 가야 돼. 옆에 계신 분은 언제 내릴지쯤 잠들으셔갖고 혹시
이거 떨어진다. 이거 닦으면.
<laughs> 그 어머니 지금 어디 갔어? 그 어머니 지금 어디 갔어? 안녕하세요. Get it, bam. 완전 hip. What's up, man? 뭐가 재밌어요, 여기?
남포동이 약간
남포동? 거기 가면 뭐 뭐 있는데? 구제품 판다고? 비 오는 날도 이렇게 하나?
그냥 천막 쳐서
이거 얼마냐 물어볼 때 부산 사투리로 가르쳐줘요.
무조건 일단은 안 삽니다.
깎지 말고.
이모가 그냥 붙잡아요.
그때서는 뭐라 그래야 돼?
평균가로 제가 5만 원에 살게요 하면서 딱 이렇게 붙잡아요.
9% 50%를 깎아준다고? 그리고 또 거기 가면은 맛있는 거 어떤?
비빔당면.
비빔당면.
길거리에 파는 게 요즘 유행해서.
난 명동 가서 길거리에서 파는 거 먹어봤는데 완전 쓰레기. 오, 여기 좋네. 여기 옛날 명동 같은데 쬐끔? 좋다. 육아일기 찍었을 때 명동, 재민이랑 갔을 때 그런 쬐끔. 신발 사러 가나 봐. 와, 이게 신기한 것 같아요. 원조 서울 삼계탕. 서울에서는 원조 부산 어묵 뭐 이런 거 써있고 여기는 또 서울 삼계탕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기서부터 쬐끔. 안녕하세요.
되게 젊었다.
저 안 젊었어. 저 50살이에요, 50살.
살도 억수로 빼빼고 있네.
아, 너무 살 빠진 빅 싫다.
빨리 한번 만져봐. 빨리 만져봐.
아, 그래 맞네.
있죠? 몇 년생이세요?
나이 70이다.
아! 여기는 이게 구제품이에요?
네.
네, 다 구제.
그래요? 어디서부터 구제품이에요, 다?
국제시장 다 전부 구제.
뭐가 최고예요?
무쌍 사이.
아, 저 무쌍, <laughs> 무쌍. 이거 진짜네.
<laughs>
한번 입으면 뭐 봐봐.
이거 얼만겨?
아들이 하면 20만 원까지 해줄게. 이태리 비싼 거지.
이게
손을 내라도 되고 기가 있어.
<laughs> 뭐 있어요?
단시에 무슨
이게 오해야? 저가 저책 누구 저 무슨
아, 한 번만 좀. 하나, 둘, 셋.
이거 <laughs> 야, 여긴 내가 기가 죽는다니까.
우와, 살아있네. 아까 그 우산 안 샀어요? 이거. 살아있지?
와, 이거 살아있지. 이거 이거 살아있지. 언제 여기 오셨어요?
아, 여기가 우리 가게.
어느새 피가. 아, 이건 그럼 이건 조금 좀 그 행님 같지 않아요? 이거 내가 입으면?
구제 아니면 안 나온다. 사람 멋지잖아. 봐, 살아있지?
딱 봤을 때 거울이 없어. 일부러 거울이 없는 것 같아.
아, 멋지다, 이거.
이건 완전 야쿠자인데요?
아니, 그래 생겼는데.
이게 어디 거예요?
일제 수입.
인도네시아라고 썼는데요?
아니, 근데 이게
인도네시아 이게 더 간지인데?
간지면 이것도 하나 하면 돼.
이걸로 바꾸면 안 돼요? 이게 간지인데.
이거는 5만 원. 왜냐면 양면. 아니, 이거.
소매 구멍이 어디 있어요? 이모, 손이 안 나와.
나 봐봐. 아, 여기 있네.
그러면 이렇게 입을 때마다 이모를 데리고 가야 되겠네. 입을 때마다 이모가. 오, 이거는 조금 간지.
살아있네.
이모, 이거 3만 원.
그럼 됐다. 두 개 5만 원.
두 개 5만 원?
됐지?
그런 게 어딨어요, 이모.
아, 됐다. 멋있다, 이거.
아니, 할게요.
이모, 내가 서비스 줬다, 진짜, 한 개.
오, 이거네. 아까 말한 거 비빔당면. 여기 앉아서 이거 비빔 하나 먹어볼게요. 요걸 이제 어떻게 먹는 거예요? 그냥 비벼서. 이거 오뎅이랑 다 같이 이렇게 먹는 거죠, 이렇게 딱.
야채하고 같이 이렇게 맛있어.
당면. 요즘 뭘 또 먹을까요? 유두죽. 예, 유두 그 복다리. 오, 오.
오, 안녕하세요. 우와.
킹크랩.
와, 얘는 진짜 대게네.
킹크랩.
King crab.
조기 대게고.
이런 건 얼마예요?
15만 원, 20만 원 사이.
이건 무슨 생선이에요?
아, 이거 좋은 생선입니다.
이거 좋은 생선.
좋은 대게라고.
좋은 생선. 좋은. 이건 PPL 아니야.
0 0 0 2 1 2 3 0 1 2 3 0 1 2 3
로우에서 한번.
1 2 3.
저는 회보다는 구이를 안 먹어본 지가 지금 돼서 구이 먹고 싶은데 이게 지금 철이죠?
아, 구이 좋지, 구이. 그렇지.
어이, 어떻게.
오!
어우, 미안해.
아니, 괜찮아요. 먹으면 돼, 사가지고.
얘요? 아, 얘 피나요. 아, 미안해.
아, 원래 조개가 좀 빨개요.
아, 그래요? 아닌데, 제 조금 전어구이로 맛있는 애들 몇 마리. 얘 코피 났잖아.
전어구이. 다 가야지, 이거.
부산 사투리 쓰면 바가지 안 쓰지.
사투리?
이거 얼마요?
네.
얼마고?
25,000원입니다. 보자. 조금 모자라네, 1kg 안 되네. 조금 모자라네, 1kg 안 되네.
비싼데.
안 비싸예.
2만 원.
25,000원 얼마 안 돼요.
어머니가 가르쳐 주셨어요. 첫 부르는 가격에 절대 사지 말라고. 그러니까 2만 원.
예.
아, 안 삽니다. 이렇게 딱 그냥 붙잡아요.
어, 그래? 그럼 안 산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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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이렇게 걸어가 간대. 했을 때, 아, 오케이.
그럼 내가 또 한 마리 줄게.
어디 보자. 맛있어. 털가시가 되게 많아.
이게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그거예요.
왜? 어머니, 가을 전어가 집 나간 어머니 이 안에 있는 털 같은 가시는 먹어도 되는 거예요?
손으로 이래 보사가 이래 드시면 돼 그냥. 뭐 그렇게 일일이 제까치가 이렇게 뜯어 먹으면 제맛이 안 나.
가시 열려 많은데요?
요런 먹으면 돼. 요래. 꿀맛 꿀맛 전어 꿀맛.
이모 손가락 맛이다.
손가락.
<laughs> 손가락 맛, 손맛.
아니요.
Yo, what's up, man? What's up? 요번엔 부산, yo. 요번에 비 많이 왔기 때문에 오랜만에 나는 전철역 타보고 이야기도 나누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지. 그러니까 여러분, 구독, follow, subscribe, tell me all the hot places, and I will be there. On the count of three. 1, 2, 3, bam! Woo! 오늘 아무도 없어. 아무도 없어.